오월 이십육일 소그룹 교환 나눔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교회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상황은 언제나 무지에 빠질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진리에 대한 무지에 빠질 때 교회는 가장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생활해 오면서, 특별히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자기 자신의 무지로 인한 그런 경험들, 내가 잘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찾아왔던 위기와 어려움들은 없었는지, 또 어떤 부분들이 자기 자신을 위기와 어려움 속으로 몰아넣었는지에 대한 나눔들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럴 때 있잖아요. 신앙생활을 할 때 잘 몰랐기 때문에, 사실은 천로역정에 보면 무지가 잘 몰랐기 때문에 면죄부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아니거든요. 잘 모른다고 하는 것은 절대로 우리에게 면죄부가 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은 끝없이 무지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의 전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내가 잘 몰랐던 것 때문에, 무지 때문에 내가 어려움을 당했던 적은 없는가, 또 내가 실수한 적은 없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돌아보는 것이죠. 사실은 요한일서를 통해서는 죄의 문제에 대한 무지가 어떤 결과를 가지고 오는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일 번 질문에서 우리가 좀 더 폭넓게 신앙생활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무지, 잘 알지 못했기 때문에 했던 실수에 대하여 나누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이어 같은 일 번의 질문이지만 죄에 대한 문제에 대하여 여러분의 관점이 요한일서에서 증거하는 부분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아니면 그동안 내가 알았던 죄에 대한 인식과 동일한지, 이런 부분들을 나누는 것으로 일 번 질문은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 번 질문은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라고 말하거나 또한 자신의 죄를 습관적으로 과소평가하거나 축소시키는 사람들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에 대하여 성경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만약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첫 번째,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거나, 두 번째, 우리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거짓말을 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위에 죄에 대한 두 가지 주장, 즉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거나 자신의 죄를 습관적으로 과소평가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들거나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것, 이것에 대한 의미가 무엇인지, 또, 어, 여러분들은 여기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허심탄회하게 좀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죄에 대한 문제를 바르게 해결하지 않고서는 은혜도 없고요, 구원이라는 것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조금 많이 무거운 주제이긴 하지만 사도 요한은 하나님과의 사귐을 강조하기 위하여 정말 우리가 이 질문들을 할 때 놓쳐서는 안 되는 것들입니다. 사도 요한이 왜 우리의 죄에 대한 문제를 다룰까? 간단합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을 죄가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지 못하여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라고 이야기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죄를 습관적으로 과소평가하거나 괜찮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모든 것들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것은 불가능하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아니면 또 한편 그 안에 진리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에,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 자체가 이 사람에게는 와닿지 않는 것이죠. 여기에 대하여 우리 조원들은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지, 죄의 문제에 대하여 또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죄에 대하여 성경이 규정짓고 말씀하시는 부분들에 대하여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지난주 설교와 연결시켜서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신자는 죄에 대하여 죄를 허용할 수밖에 없지만 죄를 인정해서는 안 된다라고 배웠습니다. 아, 내일 설교를 통해서 다루어질 부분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죄를 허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와 죄를 인정해서는 안 되기에 우리가 취해야 되는 태도는 어떤 것이 있는가? 아, 내일 설교를 듣고 좀 나눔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죄를 허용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죠. 인간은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고 인간의 육신을 입고 있는 이상 죄의 정욕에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인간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를 허용할 수밖에 없지만 죄를 인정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를 피 흘리기까지 싸우며 또 이겨내며 죄를 두려워하고, 사실 죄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죄의 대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셨습니까? 이 죄의 끔찍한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죄로 인하여 우리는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신자는 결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그 죄를 날마다 가볍게 허용하며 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균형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죄에게 종노릇하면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끝까지 어느 정도요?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질문에는 좀 더 적용해서 우리가 죄와 싸우기 위하여 어떤 태도를 취할 수 있는가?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죄를 짓지 않고 똑같은 죄에 넘어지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시스템은 어떤 것이 있는가, 우리의 태도는 어떤 것이 있는가, 뭐 여러 가지 경건의 훈련들이 있을 것이고요. 경건을 추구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다 다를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서로 좀 나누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우리가 범죄하지만 절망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이죠. 예수님의 어떠하심, 여기서 특별히 예수님의 어떠하심 가운데 그분의 의로우심과 또 화목제물 되신 그리고 대언자로서의 예수님을 좀 집중적으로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사랑의 예수님, 은혜로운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의로우신 예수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죽었을 때 그 의로움이 우리 가운데 전가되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은 의로우신 분이어야 했고요. 그분의 의로움이 우리 가운데 덧입혀져서 옷 입혀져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어떠하심을 이야기할 때, 우리의 구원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의 의로우심을 이야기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분은 또한 화목제물로 죽으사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참된 중보자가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대언자가 되어주셨는데요. 이례적으로 여기에 대언자는 파라클레이토스, 성령님을 의미하는 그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파라클레이토스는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의 이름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역시 우리의 보혜사 되심을 사도 요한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어떠하심으로 우리가 위로를 받았으며 구원에 이르게 되었는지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나누어 봅시다. 이것이 네 번째 질문인데요. 특별히 예수님의 어떠하심, 아, 그분의 의로우심과 그분의 화목제물 되심, 그리고 그분의 대언자 되심에 대하여 좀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묵상하시고 모임을 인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요한일서 이 장에 들어가서는 우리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 쉽게 죄를 허용해서는 안 되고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우며 경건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함을 이야기하고요. 우리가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참된 위로가 되는 것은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로우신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시고 대언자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육신에 속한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위로를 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음에 여러분들 주안점을 두시고 또 소그룹 모임을 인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조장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조원들 가운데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낙담하지 마시고 어, 선으로 악을 이기시며 여러분 경건의 무릎을 꿇고 조 모임을 위해 기도하고 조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며 준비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